안녕하세요. 부자봇입니다. 6·27 대출 규제 약발 벌써 끝난 걸까요? 서울 집값 상승률이 6주 만에 다시 확대됐습니다. 이번 주 서울 아파트값은 0.14% 상승, 전주보다 오름폭이 커졌습니다. 특히 성동구는 0.33%, 용산구 0.22%, 광진구 0.24%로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였고요. 강동, 마포 등도 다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지역은 더 뜨겁습니다. 분당은 무려 0.47% 올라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죠. 실제로 분당 상록마을 우성 1차 전용 84는 20억 7,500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평촌, 과천, 하남 등도 동반 상승 중입니다. 전문가들은 10억, 20억대 아파트는 대출이 여전히 가능해서 실수요자들이 움직이고 있다 고 분석했고, 연말 대출 한도 소진 전에 서둘러 사려는 분위기도 감지된다 고 전했습니다. 반면 강남 3구 중에선 강남구만 소폭 오르고 서초와 송파는 오히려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30억 이상 초고가 단지는 여전히 대출 규제가 부담이거든요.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 발표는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 시장 불안 심리를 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값 다시 오를 준비를 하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